물, 물 우리 안 마셔.
물 없어. 야, 맥주 먹을래? 맥주 먹을래?
남성 일어났다. 씨발놈.
야, 스프라이트 마실래?
나, 나 남성 일어났다.
동정아, 컵 하나만. 누군데?
어?
누군데?
아, 누구 아니야. 그냥 나 찍는 거야, 동영상.
나 지금 따라하는 게 존나 웃겨.
<laughs> 둠빠 둠빠루. <laughs> 야, 누가 시키자 했냐?
야, 나 미안하다, 내가. 새끼 얼굴이 왜 이렇게 웃기냐?
아,
아, 숙취, 숙취 제, 제대로다. 야, 너도 네 시간 잤어.
너 오래 잤어.
몇 시야?
뭐야?
네 시. 거의 네 시, 거의 네 시. 네 시간 잤어, 새끼야.
너네 안 자게?
아, 먹고 자야지.
잘지. 너의 안정이 지랄. 아, 이제 안 깨울게. 아, 미안하다. 잘 자.
아니, 자.
잘 자. 서 안 마실 거야? 오케이.